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유의 일주 여자분의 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편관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어려운 난관을 미인계로 극복하고 훈련된 사원의 도움으로 난관을 극복하고 여성에게는 재혼을 암시하고 나쁜 일로는 합법적인 재산 손실이 발생하고 첩으로 애정 갈등이 생기고 여건의 변동으로 재산 손실이 발생하고 본인의 수술이나 남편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고 사기, 부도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고 남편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고 월주 편재는 타인으로 손해보거나 이성 문제를 겪거나 남편이나 이복 형제로 걱정하여 지출하거나 여성에게 돈을 빼앗기거나 첩과 남편의 갈등으로 재산 손실이 있고 겁재 양인은 살인 강도와 연루될 수 있으며 월주 편재는 육친의 사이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편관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부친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나 권리를 얻거나 권력직을 얻거나 권력으로 치부하고 좋은 결혼을 하거나 사업공업으로 발전하고 나쁜 일로는 욕심으로 화를 부르고 밀수, 도박, 부동산 투기로 문제가 발생하거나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하거나 사업가는 투기나 신규 사업이 실패하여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하거나 신약하면 횡재 후 세금 부담이 있고 나쁜 일로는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하고 재산으로 애정 행각을 하거나 난삽한 남성관계를 갖거나 첫사랑과 연애 결혼을 하거나 월주 편재는 부친이나 여자 문제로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편관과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고통, 질병, 재해에서 문명의 혜택과 경제활동으로 발전하고 빈곤 생활고에서 사업 성공하고 경기회복, 경기회복과 특허 및 사업 종목의 적중으로 향상하고 고질병을 특효약으로 고치고 편관이 희신이면 크게 발달하고 무기개발, 건축연구 및 개발로 인간을 해방시키고 천재지변의 고통에서 평화와 풍년으로 행복하고 아들 낳고 행복하고 외간 남자의 문제를 아들이 해결해주고 계약결혼이 문제가 있으나 혼인을 할 수 있으며 나쁜 일로는 월주 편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자만심으로 타인과 충돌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편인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겁재가 용신이면 여행자나 부하의 도움으로 사업 발전하고 재산을 증식하고 재성과 관성을 보면 예술 분야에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시모와 직장을 극함으로 나쁘고 돌발 사고나 재난으로 또는 사기로 건강을 잃거나 시모의 유고를 의미하고 금전 대부 문제로 대부, 대부 문제나 사기로 어렵고 계가 깨져 가정 파탄을 겪거나 겁재 양인이면 고향을 떠나고 외간은 좋으나 내심 엉큼하고 여성에게 배신이나 사기를 당하거나 돌발 사고로 손재하거나 이복 형제가 부친의 재산을 분탈하거나 재산 분쟁이나 궤변이나 불의의 난을 당하거나 월주 편인은 남을 위해 노력을 해도 성과가 없고 경솔한 결혼으로 불만이고 정도를 지키지 못하고 재물 부족으로 사기나 도적질을 하고 기술과 예능을 배우면서 낭비하고 이복 여행제나 외삼촌이 협력하여 재산을 사취하거나 낭비하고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병이 재발하고 월주 편인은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고 변태적 질병을 겪거나 변덕 방탕하면 폐가 망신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편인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부친의 도움으로 질병을 고치고 생활이 윤택해지고 재운이 열려 무의도식 생활을 청산하고 경제활동을 하며 편인으로 지연된 사업이나 배신으로 어려운, 어려웠던 사업이 성공하거나 기술, 지략, 기회로 성공하고 부업을 하거나 아버지의 도움으로 투기제에 성공하고 월주 편인은 금, 나쁜 일로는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있으나 불안함을 느낌으로 부업은 금물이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고 평생 독신이거나 호색남을 만나거나 편인이 식신을 극하면 실직, 사업 실패, 유산, 낙태, 자녀의 유고를 겪을 수 있거나 대규모 사업은 실패하거나 맞벌이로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편인과 식신운을 보면 나쁜 일로는 편인으로 어린이와 노인은 질병으로 고생하고 가산이 기울고 생활이 어렵고 소화기 질환, 불면증, 식중독, 가스중독, 불안증, 공포증을 겪거나 사업가는 배신, 사기, 돌발사고, 경기 침체, 사업 부진이나 파산을 당하거나 나쁜 일로는 이사나 직장의 이동이나 사업 종목의 변경으로 손해보고 월주 편인은 파렴치한 성격으로 파멸하거나 고생하고 편인과 식신이 또 있으면 자식이 적고 있어도 훗날 이별하거나 정인을 보면 인살 혼잡으로 의지가 박약하고 편재가 필요하고 재성이 없으면 박식하고 글을 잘 쓰나 가난하고 나쁜 일로는 직장인은 실직, 좌천, 회사의 경영불황, 조업단축, 수입 격감으로 생활고를 겪고 월주 편인은 도난 사기를 당하거나 역마육해 겁살의 질병으로 고생하고 아들이 병고나 사고로 가사에 어려움이 있고 피임이나 유산이나 출산으로 고생하거나 자녀에 대한 기대가 커 불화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비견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종업원의 협력으로 회사가 발전하고 사업을 확장하고 유권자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형제, 자매, 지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가세를 확장하고 나쁜 일로는 부친이나 시모와 불화를 겪거나 유고를 겪을 수 있으며 사업을 실패하여 손재하고 가산탕진할 수 있고 가족이 많아 분한이 생가를 떠나고 월주 비견은 완고하고 개성이 강하여 편관이 필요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비견과 편재운을 보면 나쁜 일로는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밀무역, 광산업, 부동산, 증권을 하거나 남자에게 돈을 빼앗기거나 부친이 사업 실패로 부자 상득하고 부친이 유고나 질병을 겪거나 과역으로 매사 분쟁하며 형제간 재산 분쟁을 겪고 돌발적인 사고나 사기로 사회적 압박을 받고 정신적 고민을 하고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고 과역으로 화재를 겪거나 교통사고나 교통사고로 수술을 받거나 어려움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비견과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고 상호 동업하고 공익사업을 하고 거래처의 협력을 받고 인간을 존중하고 상호 거래하고 유대관계를 맺고 의식주가 풍족하고 사리사욕을 배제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친정의 도움으로 가사를 유지하고 여행자의 아들을 양육하고 고아원을, 고아원이나 육아원을 하거나 비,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비견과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비견 월주는 남자복이 있고 유흥업계에서 성공하고 요리솜씨가 탁월하고 금전운이 있고 편인이 없어야 행복하며 나쁜 일로는 주변을 챙기니 낭비가 심하고 애욕을 억제하고 가정을 희생시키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식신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사원 여직원 자매를 활용하여 생산이 배가하고 수익이 증가하고 직장을 구하고 사업을 시작하여 고통에서 벗어나고 월주 겁재는 불행한 일로 물리적 이익을 보거나 남에게 부탁한, 부탁한 일이 성과를 보거나 첩으로 있다가 아들 낳고 재혼하거나 의식, 의식, 의식주 활동으로 고통, 질병, 재난을 극복하고 자신을 보호하고 겁재의 도움으로 대기업을 세우고 돈은 남이 빌려주니 인덕이 필요하고 사원의 도움으로 이익이 증가하고 월주 식신은 창의적이고 정신노동에 적합하고 증권 투자에서 이익을 구하고 나쁜 일로는 겁재의 돌연한 사고나 사기를 주의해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식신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경제활동 중 투기를 하거나 폭리, 매점매석, 특수농작, 특허발명으로 치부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사업하고 월주 편재는 분수를 지키면 대성하고 좋은 남편을 두고 풍족하며 나쁜 일로는 부친의 도움으로 노력을 하지 않으며 편재가 기신이면 여자 문제가 발생하고 결혼운이 나쁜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식신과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월주 식신은 의식주가 안정되고 물질적으로 풍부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미식가이고 중년 이후 풍만하고 대범하고 관용이 넓어 남에게 상처 주지 않으며 편관을 보면 명랑하고 낙천적이고 정편관이 있으면 일생 부귀하고 나쁜 일로는 식신이 많으면 경제활동에 어려움이 있거나 노력은 많으나 얻는 것이 적고 남편을 극하거나 남편이 질병에 걸리거나 일주 편인은 남편으로 봉변을 당할 수 있고 식신과 상관은 익사의 위험이 있고 연애 편력이 심하고 식신이 세 개 이상이면 향락적이고 타인의 비난을, 비난을 듣거나 가증스럽고 조급한 면이 있어 부하로 인하여 불운할 수 있고 식신이 비견을 보면 몸이 약하고 자식을 거듭 낳거나 고통을 겪거나 남편의 업무가 안되거나 남편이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사별할 수 있고 식신이 많으면 소화기 질병이나 의식주의 고통이 따르고 공부를 해야 기생팔자를 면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편재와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종업원, 누이동생, 후배의 도움으로 사업 성공하고 여성으로 인하여 후원할 일이 있거나 학비보조, 의연금, 지원금이 들어오거나 여성 후배의 도움으로 투기재를 획득하거나 여성에게 재혼을 암시하고 나쁜 일로는 합법적인 재산 손실이 발생하고 부친이나 첩으로 애정 갈등이 생기고 여건의 변동으로 재산 손실이 발생하고 본인의 수술이나 부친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고 사기, 부도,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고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를 겪고 월주 편재는 타인으로 인해 손해보거나 이성 문제를 겪거나 부친이나 이복 형제로 걱정하여 지출하거나 여성에게 돈을 빼앗기거나 첩과 부친의 갈등으로 재산 손실을 겪고 겁재 양인은 살인 강도와 연루되거나 월주 편재는 육친과 와의 사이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편재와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사주가 강하면 투기업으로 확장하고 부친의 사업이 발전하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아 편안하고 나쁜 일로는 신약이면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사업 실패나 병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이 사기, 배임, 투자 손실, 벌금으로 가세가 기울거나 악질적인 남편으로 큰 홍역을 치르거나 재산 탕진을 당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유일주 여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편재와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경제활동에 투기성을 보이고 발명특허, 신한특허나 납품으로 재물을 얻고 월주 편재는 분수를 지키면 대성하고 아들 낳고 유산을 받거나 소실로 자녀를 낳고 재물을 얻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고 평생 편안하고 희신이면 좋은 남편을 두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고 복리나 매점매석이나 특수농작이나 특허로 치부하고 나쁜 일로는 편재가 기신이면 결혼운이 나쁘고 부친의 후원으로 노력을 안하고 편인을 싫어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기유일주 여자분에게 갑신, 병신, 무신, 경신, 임신운이 육십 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